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볼 건데 오늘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 포인트 한번 짚어볼게요. 자, 지금 여기 칠월 십팔일 날 어, 체코 원전 관련된 수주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쭉 빠졌습니다. 자, 빠지다 보니까 그룹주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그 위험성이 자꾸 막 부각시키고 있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거 하나를 딱 보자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원래 변동성이 큽니다. 근데 변동성이 큰 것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높죠. 그렇다 보니까 올라갈 때는 무겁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요. 올라갈 때마다 엄청난 거래를 동반하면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거래가 어느 정도 규모인지 한번 볼게요. 오월 이십칠일 날 급등한 날이죠. 그쵸? 이때 일조 사천억, 그리고 이날, 이날도 일조 사천억 정도. 이 같은 거의 뭐 비슷한 가격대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거 정도 이 매매하려고 외국인이 들어왔다 나갔을까요? 그게 아닙니다. 그쵸? 자, 그리고 외국인이 매집하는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외국인이 들어오는 게 개인 투자자들이 모여서 들어옵니까? 그거 아닙니다. 펀드 자금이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 그 펀드 자금이 어떻게 들어오겠습니까? 로스 컷 비율, 그쵸? 손절 비율을 정해놓고 들어옵니다. 자, 근데 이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막대한 자금을 넣고 나서 벤치마크 수익률이라고 하죠. 시장 수익률보다 펀드 수익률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어, 그 펀드 매니저는 책상 빼야 됩니다. 그냥 나와야 돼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내용을 딱 생각해보고 볼게요. 요쪽 구간, 여기, 여기, 그쵸? 내릴 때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그냥 이렇게 그냥 훅 밀려버리면 어떡해요? 이쪽 구간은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냥 어 내리다 올라가고 내리다 올라가고 이런 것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봉으로 돌려서 보면 여기서 내렸다고 매수하고 내렸다고 매수하고 내렸다고 매수했을 때 이렇게 안 가잖아요. 그럼 시장 수익률보다 못 미칠 수 있겠죠. 여기서 내려왔다고 하더라도 이쪽 구간이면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저가까지 따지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구간이 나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기서 손절을 안 하고 버틸 수 있을까? 개인 투자자들이라면 아 그냥 물렸다 치고 그냥 버틸 수 있겠죠. 근데 펀드 자금은 그렇지 않죠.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 올라가는 구간에 매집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수급 한번 볼게요. 수급을 보면 지금 어떻습니까? 크게 내렸고 물론 줄긴 했습니다. 근데 한 달 동안에 외국인 거래는 매수입니다. 오백팔십억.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쵸? 거래 대금에 비해서. 그리고 이날 칠월 십팔일 날 대량 매도가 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다 그래서 외국인이 빠져나갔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했을 때 외국인은 또 들어온다는 거예요. 왜? 원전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모멘텀이 끝날 수가 없잖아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이 왜 발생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 그리고 이런 부분이 지속 가능한가에 대한 여부를 우리는 예상은 해볼 수 있겠지만 확신을 할 수는 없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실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 분기 실적이 아직 안 나왔는데 그 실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예상치를 채워서 삼천육백억의 실적을 냈다고 하더라도 또는 막 사천육백억, 오천육백억 이렇게 냈다고 하더라도 시장에서 인정해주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왜? 시장에서 인정해주는 건 뭘까요? 실적이 어느 정도 잘 나왔네? 그것보다 성장률을 유지할 수 있겠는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결과 있죠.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라 결과를 X로 두는 겁니다. 어디까지 갈지 몰라. 내려갈 땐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 요걸로 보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 그쵸? 하락하는 구간에 뭘 만들었습니까? 하락하는 구간에 이제 다 떨어졌다 그랬죠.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하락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럼 그 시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하지만 반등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매하는 타점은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반드시 성장산업 구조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고, 성장산업의 구조는 원전처럼 정부 정책의 방향 또는 대기업의 투자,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원전은 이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는 게 핵심 사항입니다. 자, 두산그룹이 지금 뭐 지배구조 이슈나 이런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이 뭐가 있습니까? 굉장히 막 그것 때문에 주가 내리는 것 같고 그것도 맞습니다. 어느 정도 영향이 있겠죠. 근데 핵심은 원전 관련된 모멘텀이 지속될 수 있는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이런 내용을 이해했을 때 우리는 가격을 기준에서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격 기준에서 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자, 그 내용을 한번 보면 실전에서 매매하고 있는 실제 내용입니다. 이 화면은 키움증권의 공육공육 화면이고요. 자, 내용 보시면 그래요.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한 결과 수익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가죠. 오늘도 매수했습니다. 십이 퍼센트 올라가는데, 자, 내용 보세요. 삼십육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실제 수익률입니다. 매도한 수익률이죠. 그리고 매도하고 다시 사죠. 이런 상황을 내가 꾸준하게 만들어갈 수 있어야 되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가격 기준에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삼성중공업, 에스티엑스중공업 이렇게 나갔고요. 그리고 여기, 그쵸? 에스티엑스중공업 진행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굳이 뭐 조선주나 그런 거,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원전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동일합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알테오젠 한번 보시죠. 올라가는 구간에만 매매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내용 보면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에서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다. 그리고 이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과 그리고 주말 라이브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고, 가장 중요한 내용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입니다. 자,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 두산에너빌리티를 다시 한번 보시죠. 지금 제가 매수를 하면 안 된다, 그게 아니라 확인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거래 대금이 일조 사천억 정도가 터졌기 때문에 일조 사천억의 거래가 터졌을 때 우리가 뭘 봐야 됩니까?
이쪽 구간에 대한 이 돌파가 나오는 데까지는 이것보다 더 높은 거래가 터져야 되거나 아니면 비슷한 거래 정도가 터져야 됩니다. 그래야 하락한 구간, 그쵸? 이 벽을 뚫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벽을 뚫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확인이 필요하다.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제가 계속 강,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을 확인했다. 그럼 뭐예요? 아까 전에 제가 매집 관련된 이야기 드렸죠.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다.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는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날이라는 거예요. 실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월 이십칠일 날. 자, 내용 한번 보시면 명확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요 날이죠. 오월 이십칠일 날 외국인이 천억 이상의 매수 물량 들어왔고 기관도 들어왔죠. 이건 어쩔 수 없다는 거죠. 손절 비율을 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을 해야 되는 이유는 너무 명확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도 급등하고 고가 매물 받고 조정받고 떨어질 때 이십이 평에 매수하는 그런 게 아니라 확인을 하고 매수하는 그런 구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실제 어떻게 매매했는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내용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에 계속해서 공략을 하죠. 확인하고 매매하잖아요. 이쪽 구간도 마찬가지죠. 확인하고 매매합니다. 여기서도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매도합니다. 고가에 못 팔았습니다. 근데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 남는 것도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리고 보유기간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내용이 선행되어 있지 않으면 주식시장은 진짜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주말 라이브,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셨던 소통방에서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소통방과 주말 라이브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니까 와서 배우시고, 가장 중요한 건 원전은 지속 가능하다는 겁니다. 원전에 대한 모멘텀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대기업에 대한 투자, 그리고 정부 정책의 방향이 함께 가기 때문에 이 구간에 맞춰서 우리는 매매를 이어가는 게 타당하다. 그리고 이 구간에 맞춰서 가격적인 부분, 그쵸? 어떤 식으로 이해할지 그 내용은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제가 실시간 타점을 함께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가 좋아져야 올라갑니다. 그럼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구간에 우리는 어떻게 잡을까요? 가격을 보고 확인하는 거죠. 그럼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이런 부분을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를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으니까 모든 분들이 이해하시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